네, 안녕하세요. 집드리TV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청천동에 나와 있어요. 청천동이 요즘에 핫하거든요. 주변이 다 노후주택들 재개발이 되고 있고 주변에 뭐 CGV라든지 모든 각종 시설들이 인프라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7호선 강남역까지 출퇴근을 바로 할 수 있는 7호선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가 진짜 요즘 문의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리고 고객님들, 특히 여기가 지금 원래 기존 분양가보다 대폭 할인하기 때문에 고객님들 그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대부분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여기 분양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고객님들 뭐 신용 점수라든지 상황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웬만한 문제 없으신 분들은 실입주금 2천만 원에 가능하세요. 그리고 특히 여기 또 큰 방, 큰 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추드립니다. 한 개동 7층 총 18세대인데 모든 세대들이 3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작은 방, 큰 방 할 거 없이 모든 <laughs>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오늘 시청하시는데 큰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한번 오늘 저희가 좋은 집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한번 가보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실 공간도 되게 넓어요. 한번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좋다.
밑에는 디자인 타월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옆에 벽면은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우드 느낌의 진짜 고급스러운 그 자재를 사용해서 정말 전실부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일가소등 스위치 당연히 있고요. 이쪽에 키 큰 장으로 총 3칸이 되어 있는데 칸 칸이 간격이 넓기 때문에 뭐 높은 신발 신으셔도 충분히 다 수납 가능하고, 이쪽에는 뭐 우산꽂이라든지 이런 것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당연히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 신는 신발 모두 다 용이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우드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도 고급스럽습니다. 들어와 보시죠.
가시죠.
여기 우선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어떠세요? 와, 진짜 밝지 않아요?
우와, 넓다.
채광이? 이따가 저녁에 눈 예보가 있어서 그런지 밖에는 지금 어둡거든요. 근데 채광이 그런데도 이 길이가 너무 넓으니까 와, 진짜 채광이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와, 진짜 장난 아니네.
누가 이렇게 막으려고 해도 암막 커튼으로 해놔야 진짜 어둡게 <laughs> 생활하실 수 있지.
맞아요.
아, 이거는 진짜 햇빛 진짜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피하세요. 근데 대부분 다 햇빛을 좋아하시잖아요.
사이즈 한번 재주세요. 너무 큽니다. 맞아요. 폭 한번 진짜 재봅시다 한번.
와, 4700.
야, 거의 5m네요.
이 전장 길이가 5m 가까이 되거든요.
5m. 와,
이쪽도 지금 짧은 게 아니에요. 지금 한 5인용 소파가 더도 넉넉할 정도로 작지 않은데, 와, 이 길이감이 이 정도면은 <laughs> 여기 저기 앞에 누가 그 강의 한번 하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여유 공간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옛날에 저 대학교 다닐 때 강단을 보는 느낌이에요. 너무 멀어가지고.
맞아요.
이렇게 되면은 사이즈 작은 테레비는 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큰 테레비 놔야 돼요.
웬만하면 진짜 75인치 이상. 그리고 이쪽 아트 월, 테레비 아트 월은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해서 되게 밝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맞아요.
뒤쪽에 소파 아트 월 쪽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고객님들 항상 아셔야 되는 게 꼭 어느 쪽으로 TV, 소파가 아니라 그건 고객님들 선택 사항이에요. 둘 다 전기 배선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사항인데, 제가 저희 이쪽 분양팀 쪽에서 볼 때는 이런 인테리어로 가는 게 좋다 해서 이렇게 배치한 거니까 고객님들 선택 사항으로 하시면 돼요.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LED 등으로 세 개가 밝게 되어 있어서 안 그래도 밝은 집이 되게 밝아요.
맞아요. 엄청 밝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쪽으로는 다 매립등, LED 매립등이 되어 있어서 밝기도 좋지만 전기세도 절감 효과에 정말 좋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돌아오세요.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가시죠.
여기가 넓으면 당연히 주방도 넓다.
넓다.
와, 주방 여기서부터 저기 끝도 당연히 4700이 나오겠죠.
그럼요.
와, 사이즈가 엄청나고요. 여기는 기역자예요. 근데 동선이 되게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기역자여도 좁지 않다. 여기 지금 싱크볼이 있고 이쪽에서 조리대를 해도 사람이 두 명이 서서 같이 조리를 하셔도 돼요. 이 정도로 되게 넓고 위에 다 수납장, 하부장, 수납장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3구 인덕션 옵션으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럼 식사를 어디서 하시냐 하시는 분들, 여기 아일랜드 식탁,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 아일랜드 식탁을 드리기 때문에 식사하실 때 따뜻함을 유지하면서 찌개라든지 국 같은 거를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밑에도 다 수납장이에요.
여기서 하시나요? <laughs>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를 그냥 다이닝으로 사용하시면은 충분히 공간 활용도도 좋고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벌써 답답함이 없잖아요.
맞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김치냉장고, 냉장고, 그리고 냉동고 이 딱 빌트인이 되어 있는 거, 원래는 이거 유상 옵션인 거 아시죠? 근데 저희는 말씀드렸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 화면에 나오는데 안 준다고 하면은 기분 나쁘잖아요.
<laughs> 네.
드리겠습니다.
임 실장님 쏩니다.
예, 드릴 테니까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몸만 오셔서 계약만 하시고 좋은 집, 넓은 집 사시면 되세요. 예, 따라오세요.
맞습니다. 네.
맨 끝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기는 뭐가 특징이다?
방이 크다.
와, 방이 크다. 여기 안방 아니에요, 고객님들. 어떠세요? 사이즈 엄청나지 않아요? 사이즈부터 한번 재봐드릴게요.
야.
3000에 3400. 이게 작은 방 하나거든요.
야.
다른 그 현장들 가보면은 이 시스템장이 딱 하나가 이렇게 있으면 작은 방은 그냥 사실 끝나는 <laughs> 현장들이 대부분인데 여기는 아, 이거 시스템장 다 채우려고 해도 돈이겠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시스템장도 당연히 유료 옵션이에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보이는 건데 드려야죠.
드려야죠.
저희 집드리TV 문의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무조건 이거 협의 봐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옵션들 에어드레서도 협의 당연히 봐드릴게요.
드립니다. 아이, 당연히 주셔야죠.
진짜 저희 모든 걸 팔아서 드릴 테니까 문의 주세요. 그리고 여기 집이 크면 뭐가 크다 또?
다용도실 크다.
다용도실이 크다. 와,
야, 근데 집 방 진짜 크다.
방도 큰데 다용도실도 진짜 넓어요. 이 폭도 당연히 3300이기 때문에, 아니 3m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짐 같은 거 다 두시고 이쪽에 워시타워 두시고 장 짜셔도 되는데 장을 안 짜셔도 된다.
야,
왜냐? 집이 이렇게 넓은데 굳이 저런 쪽에 뭐하러 하시냐.
맞아. 넓은데.
이쪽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laughs> 욕실도 폭이 진짜 넓어요. <laughs> 변기, 세면대, 수전 이렇게 있는데도 와, 애기들 씻을 때 제가 이제 애아빠가 돼보니까 앉아서 애기를 이렇게 씻기거든요.
욕실도 크다. 맞아요.
근데 와, 우리 집 만약에 진짜 좁은 집이었으면 너무 힘들었겠다.
맞다.
왜냐면 이 폭이 있어야 그 다라이라고 하죠. <laughs> 이게 두 개 놓고
다라이라고 하나요? <laughs> 욕조, 욕조.
뭐 애기 욕조, 애기 욕조, 다라이 같은 애기 욕조를 샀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욕조가 있긴 한데 너무 깊어가지고 씻겨야 하는데 두 개를 번갈아서 해야 하는 거 아시죠? 하나는 닦는 물, 하나는 헹궈야 하는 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애기 춥잖아요. 근데 그런 공간이 나오고도 하나를 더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밑엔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로 돼 있고 젠다이 선반, 그리고 미러 슬라이딩 선반 장이 돼 있기 때문에 수납이나 이런 건 당연히 용이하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기는 모든 것이 큽니다. 진짜 사이즈가.
아, 진짜 큽니다. 와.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작은 방이다.
여기도 안방 아니다. 작은 방이다.
와, 너무 큰데요, 진짜. 3100에 3200. 와, 사이즈가 여긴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데 지금 이렇게 침대를 두고 책상을 두고 책장을 둬도 이만큼 공간이 남아요.
와, 기가 막히다.
작은 방에다가 이 집은 더블 침대를 놔도 사이즈가 작지 않을까.
맞아요. 맞습니다.
왜냐면 요즘에 자녀분들 더 되게 크거든요. 키도 크고 옆으로도, 아, 옆으로는 크면 안 되는구나.
맞습니다.
어쨌든 크긴 큰데 작은 침대에 좀 힘든 자녀분들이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같은 거 두고 하면은 너무 좁은데 여기는 큰 자녀분들, 아니 모든 방이 성인들이 다 사용해도 남는다. 부족함이 없다가 아니라 남는다.
여기 모든 방들 사이즈가 다 안방 사이즈다.
이번엔 진짜 대망의 안방 보여드릴게요. 저 아까 안방 갔다가 깜짝 놀랐잖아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저는 우선 사이즈부터 <laughs> 재고 있겠습니다.
네.
배터리가 나갔나 봐요. 어떡하지?
배터리가 나갔었나봐.
근데 진짜 제가 딱 서 있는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당연히 3300이고 사이즈가 왜냐면 다른 방들이랑 똑같으니까.
야, 진짜 크다.
어떠세요? 저 작아 보이지 않나요?
와.
이 방이.
똑같지 않을 것 같은데 3300 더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여기 더 나옵니다. 3300.
되네요. 죄송합니다.
네.
거짓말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계속 눌렀는데 안 됐었어요. 3400.
더 봐요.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말이 좀 길어졌네요. 그래서 3900.
3000 얼마?
900이요.
3900?
네, 안방 사이즈가. 이건 침대를 여기 그냥 다 그냥 온 가족이 침대 다 놓고 사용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와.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그리고 여기 한번 와보세요.
와.
아까 다용도실 엄청 큰 거 있었잖아요.
네.
근데 여긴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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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와, 워시타워 이쪽에다 두시고 사용하시고, 여기 단차가 있기 때문에 물을 아니 그냥 여기 그냥 편하게 쓰시고 싶은 대로 쓰세요.
이야.
그냥 단차는 편리에 의해서 해놓은 거기 때문에 안방이랑 거실이랑 같은, 여기가 온 방들이 그 포베이 구조로 쫙 다 똑같은 향을 보고 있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밝기, 창, 환기, 아니 채광 모든 게 다 똑같아요.
기가 막히다.
근데 여기는 창도 진짜 크다. 집이 너무 크니까.
기가 막히다, 진짜.
그리고 당연히 이제 여기 안에는 욕실이 있겠죠. 길이감으로 넓진 않은데 여기는 폭이 너무 넓기 때문에 샤워 당연히 가능하세요.
와, 폭 여기도 넓네.
이쪽에 코너 선반 있고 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수전은 이쪽에 다, 아이고 따가워. 이쪽에 달아놨기 때문에 <laughs> 정전기 올랐어.
아, 왜 귀여운 표정이에요?
뭐?
방금 귀여운 말투였는데?
안 따가웠어요 진짜.
<laughs>
그리고 여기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샤워 충분히 가능하세요. 밑에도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 옆에는 광폭 타일, 유광 타일로 되어 있어서 집 자체도 밝은데 화장실도 밝네요.
맞아요.
어떠세요? 너무 좋지 않아요?
좋습니다.
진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집 사이즈가 전체 사이즈는 사실 엄청 크다고 말씀 못 드려요. 근데 사이즈 대비해서 거실도 크고 방들도 사이즈가 다 크고 어느 한 곳 진짜 군더더기 없이 모든 사이즈들이 다 크거든요. 근데 이 집 7호선이랑 도보 10분, 7호선 산곡역 도보 10분에 가능한 이 역세권에 있는 집이 단돈 실입주 2천만 원 입주 가능하세요. 고객님들 진짜 조건만 진짜 아무 문제 없으면은 2천만 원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쪽 근처, 그리고 7호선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큰 집을 원하시는 분들 진짜 빨리 문의 주세요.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당연히 친절한 상담 드릴 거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대한 정보 텍스트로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저희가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당연히 새해는 신정은 지나서 새해가 밝아왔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인사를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고객님들 진짜 저희가 늦게 시작했는데도 많은 사랑 해주시고 많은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팀장님도 한마디 하셔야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이번 연도에도 고객님들한테 더 좋은 집 많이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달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집드리TV 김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